오늘도 아침 예배에 찾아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는 삼위 하나님께 내 생각과 내 뜻을 내려놓고 따라가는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오늘도 바이블 칼리지를 공부하신 어떤 성도님께서 보내주신 어, 감동을 읽어드리면서 아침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읽겠습니다. 바이블 칼리지를 통해서 너무나도 분명한 말씀 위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기를 원합니다. 내가 알고 지내는 분들께도 이 진리의 빛이 비추어져서 함께 동역하고 전파하게 되길 기도합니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이 마지막사명 바이블 칼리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 빛을 발견하고 말씀에 순종하며 주변 분들에게 등대의 역할을 감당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침 예배에서는 날마다 여러분들의 보내주시는 감동과 사연을 나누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 아침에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 사연과 함께 빈들의 마른 풀같이라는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심령 주님의 허락한 성령 간절히 바랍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듣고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조목이 무성하듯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으리요. 주께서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말씀으로 양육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세 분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기억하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뜻과 내 생각 내려놓고 말씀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권면해 주시는 목사님의 건강과 선교 사업을 붙잡아 주시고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을 밝은 빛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주께서 오시는 길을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저희가 묵상할 내용은 성령의 은혜란 무엇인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계시하는 자라는 내용입니다. 이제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교재를 통해서 권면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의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제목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계시하는 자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와 성경 말씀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없으면은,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으면은 우리는 어둠 속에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성령에 대해서 놀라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성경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이 말씀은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한 줄씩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라고 하셨습니다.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증거가 무엇일까요? 진리 가운데로 인도받는 것입니다. 내가 어둠 속에 있다가 빛 가운데로 인도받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중요한 증거입니다. 현재 내가 빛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더 밝은 빛으로 인도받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게, 우리에게 이런 역사가 일어나면 저와 여러분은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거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을 진리로 인도하는 것, 그것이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크고 분명한 사역입니다. 성령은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진리를 깨닫고 온 마음을 다해서 그것을 받아들일 때 내가 성령의 가장 큰 역사 속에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자, 그런데 만약 어떤 분이 수십 년 동안 교회를 다녔는데 진리가 무엇인지 모른다면 그게 무슨 뜻일까요? 진리를 알긴 아는데 분명하게 보지 못하면 그것이 무슨 뜻일까요? 진리에 대한 확신이 없고 점점 더 밝은 진리로 인도되지 못한다면 그것이 무슨 뜻일까요? 그것은 성령의 큰 인도하심 속에 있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물론 어렵고 힘들 때, 외로울 때 성령의 위로하심을 잠깐 잠깐 받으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가장 큰 역사, 성령께서 이 세상에 오신 그 가장 큰 역사 속으로는 들어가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중간 읽겠습니다. 그가 성령께서 자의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듣는 것을 말하시며.
무슨 뜻인가요? 성령께서는 자기 마음대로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양심 속에서 자기 마음대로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한 뜻으로 역사하시고 한 마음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삼위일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성경 말씀과 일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양심에 대고 말씀하실 때 우리는 그것을 삼위일체 되시는 성령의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음성을 그렇게 받기 시작하면 우리의 생에 놀라운 변화가 생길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성도 여러분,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그리스도시고 그리스도께서 성령이십니다. 성령께서 말씀이십니다. 모두 같은 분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십삼 절 보겠습니다. 십삼 절 마지막 부분입니다. 성령께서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여기 성령께서 갖고 계신 아주 중요한 사역이 또 하나 나옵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장래일을 알려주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언을 깨닫게 하시고 이해하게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인도하심이 없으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 같은 하나님의 예언을 깨달을 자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령을 체험했다는 분들이 기독교에 많이 있죠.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그분들 중에 얼마나 많이 장래일을 밝혀주는 예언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언에 무지하고 관심이 전혀 없으면서 본인은 성령이 충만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 너무나 이상하다 하는 것이죠. 자, 이제 본문을 읽겠습니다. 둘째 문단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에 대하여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고 말씀하셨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이죠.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심으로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신 것처럼 성령께서는 세상에 그분의 은혜의 풍성함을 나타내므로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하셔야 했다. 하나님의 형상이 인간 속에 재생되어야 한다. 성령께서 어떻게 죄인 속에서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실 수 있을까요? 육체 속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욕망이 올라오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을까요? 오늘 많은 분들이 이 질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에 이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열매를, 여기서 열매는 의의 열매죠. 너희가 의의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예수께서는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 속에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을까요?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자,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는 방법 무엇인가요? 성령을 따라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에서 호소하고 말씀하실 때 성령께 굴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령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육체 속에서 올라오는 욕심을 이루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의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속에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사 절에도 그 말씀이 있습니다. 바울의 복음은 분명합니다. 갈라디아 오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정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자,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의 경험이 무엇인가요? 육체와 정욕과 세상에 대한 애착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이런 경험이 이루어져야 의의 열매가 맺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런 경험이 내 힘으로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셔야 합니다. 우리는 성령께 협조할 뿐입니다. 성령의 호소가 들려올 때 듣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하루를 살면서 우리 속에 다른 사람, 나보다 못한 사람을 무시하려고 하는 정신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나만 생각하는 이기심이 고개를 들고 올라오려고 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내 속에서 나타날 수 있을까요? 내 속에서 올라오는 그 악한 욕망과 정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묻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의의 열매를 맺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입니다. 이런 경험은 물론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경험은 영에 속한 성도에게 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에게는 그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성도 여러분, 육에 속한 사람이 왜 성령의 역사를 거절한다고 했습니까? 성령을 따라가는 것이 어리석게 보이기 때문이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왜 성령의 역사가 이 육에 속한 사람에게는 어리석게 보일까요?
성령은 우리 양심 속에서 양보하라고 말씀하시는데 나는 그것이 어리석게 보이는 것입니다. 나는 잘못이 없는데 성령께서 그리스도의 성품을 지금 나타내라, 내가 손해보고 끝내라 라고 말씀하시니까 육에 속한 사람에게는 그것이 어리석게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에게 성령이 거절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지 않고 의의 열매가 맺혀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날마다 성령을 받아야 합니다. 성령께서 내 속에 없으면은 세속적인 사람이 되고 결국 구원의 경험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가 마음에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삶이 메마르고 감동이 없는 인생이 됩니다. 날마다 성령을 받지 못하면 심령이 공허하게 되고 양심의 가책과 좌절감에 짓눌린 생애를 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성령이 없으면 신앙에 생기가 없고 허망한 것이 됩니다. 절박한 심령으로 날마다 성령을 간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 곧 그리스도의 영광이 그분의 백성의 완전한 품성 가운데 나타나야 한다. 어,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성품에 나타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어떻게 우리처럼 타락한 사람의 성품 속에 나타날 수 있을까요? 육체에서 올라오는 죄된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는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경험을 잘못 오해합니다. 내 속에서 이 죄된 욕망이 올라오나 안 올라오나 기다리고 있다가 올라오면 내가 그것을 때려잡아야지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죄된 욕망은요, 우리 힘으로 때려잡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임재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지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육체의 욕망이 고개를 쳐들고 올라올 때 그것을 확실하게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내 속에 성령이 항상 충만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면 성령으로 육체를 못 박는 그 경험을 계속해서 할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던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그 첫 번째 방법은, 첫 번째 방법은 이것입니다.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Undivided heart입니다.
나누어지지 않는 마음. 반은 세상을 사랑하고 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성령께서 역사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지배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나뉘어지지 않는 마음, 하나님께만 바쳐진 마음입니다. 그런 마음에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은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경험으로 깊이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의의 열매가 충만하게 맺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두 주인을 섬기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께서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사탄이 치열하게 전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가 두 주인을 섬길 수 있을까요? 성도 여러분, 사랑은 두 여인에게 나누어질 수 없는 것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충성도 두 주인에게 나누어질 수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직 한 주인을 섬기는 그리스도인, 이런 그리스도인은 성령 충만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육체의 욕심을 십자가에 넉넉히 못 박고 의의 열매가 맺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문제가 그렇다면 무엇입니까? 마음은 세상과 하나님을 나누어져 있는데, 마음이 두 주인을 섬기고 있는데 내 힘으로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도전하고 애쓰다가 실패해서 쓰러져서 낙담하는 것입니다. 그런 세월을 오래 살면서 참된 경건의 비밀이 무엇인지 완전히 놓쳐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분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희망을 발견하게 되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문단을 읽겠습니다. 그리스도의 종교는 죄의 용서 이상을 의미한다. 기독교는 그저 죄를 용서해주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죄의 용서 이상을 의미한다. 그것은 죄가 제거되고 빈자리를 성령께서 채우시는 것을 의미한다. 그것은 마음이 거룩하게 조명되는 것을 의미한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를 용서받으면은 내 속에서 죄가 제거되는 것입니다. 죄를 용서받는다는 것은 내가 더 이상 죄를 미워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더 이상 붙잡지 않는다는 것이요. 그때 우리 속에 그 죄가 제어된 마음속에 성령께서 들어가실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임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죄가 빠져나갔기 때문에 성령께서 충만하게 자리 잡으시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 속에서 정죄받는 느낌이 사라지고 영혼의 평안이 깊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죄 사함을 이렇게 받고 성령께서 우리 속에 임하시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마음에서 자아가 비워지고 그리스도의 임재로 가득 차게 된다. 이 일이 교인들에게서 이루어질 때 교회는 살아서 활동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의 역사를 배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영적 경험은 성령의 능력과 임재하심 없이는 단 하나도 제대로 이루어질 것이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성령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역사하기 원하십니다. 항상 우리 속에 들어와서 임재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를 의의 방향으로 이끌고 가기를 원하십니다. 문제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나뉘어지지 않는 마음, 오직 한 주인을 섬기는 마음, 우리 속에 그 마음만 있다면 성령 충만한 경건의 비밀이 우리 앞에 공개될 것입니다. 분명하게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함으로 살게 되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랫동안 주님을 믿었지만 성령 충만의 비밀을 알지 못했습니다. 나누어진 마음으로 성령을 간구했습니다. 두 주인을 섬기면서 성령을 초청했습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죄와 함께 하실 수 없다는 이 진리를 저희가 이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의 마음을 이 시간에 주 앞에 온전히 드립니다. 오직 한 주인을 섬기는 마음을 주 앞에 드립니다. 성령을 보내주셔서 저희의 마음을 채워주시고 은혜가 저희의 마음에서 왕노릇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기도하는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이 세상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그 성령 충만의 경험이 무엇인지 그 비밀이 저희의 심령 속에서 펼쳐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내 가는 길 주께서 앞장서서 사랑의 손길로 인도하네.
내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리. 날마다 기쁨 충만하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온양으로 날 인도하시니 구원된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 나는 비록 약하고 흔들리나 사랑의 주님만 바라보네. 내 주님은 내 곁에 늘 계시니 내 믿음 강건하여 지네. 내 가는 길 다 주장하시는 주 온양으로 날 인도하시니 그 언젠가 내 삶 끝날 때까지 매일매일 나 주만 따르리.